자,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 배워보셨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함수의 의미가 무엇인가? 함수의 의미, 자, 뭐라고요? 모든 사람이 총을 한 번씩만 쏜다. 이 함수의 의미로 알아볼 수 있는 함수의 그래프 고르는 문제 시험에 반드시 출제된다고 했어요. 그 다음에 서로 같은 함수의 의미, 서로 같은 함수, 이것도 시험 문제 반드시 출제된다 그랬죠. 어떤 함수인가요? 같은 정의역 대입했을 때 같은 치역이 나오게 되면, 같은 함수값 나오게 되는 이런 친구를 서로 같은 함수다라고 하기로 했어요. 그리고 정의역의 의미, 공역의 의미, 치역의 의미. 정의역이 뭐다? 쏘는 아이들의 모임. 공역은 맞을 수 있었던 아이들, 안 맞았어도 상관없어요. 맞을 수 있었던 아이들의 모임. 치역은 실제로 총을 맞은 친구들의 모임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어떻게 복습이 잘 되셨을까요? 우리 다음 단원부터는요, 또 새로운 개념 계속해서 배워보기로 할 거예요. 앞에 있는 개념들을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가셔야지 뒤에서 배울 게 많기 때문에 덜 헷갈리실 거예요.